자, 이십사 조 철도부채의 처리입니다. 어, 철도부채의 처리는 그 철도 자산의 처리하고 비슷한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어, 일 항 부채의 구분. 국토부 장관은 기재부 장관과 미리 협의하여 철도 부채를 다음 각호로 구분한다. 자산, 네, 철도 자산의 구분에서도, 어, 국토부 장관이 철도 자산을 구분할 때 기재부 장관과 미리 협의해서 구분한다고 돼 있었죠. 동일한 구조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어, 일 호 운영 부채가 있고요. 이 호 시설 부채가 있고 삼 호 기타 부채가 있습니다. 기타 부채는 일 호와 이 호의 에, 철도 부채를 제외한 일 호와 이 호의 부채를 제, 철도 부채를 제외한 부채로서 철도 산업 특별회계가 부담하고 있는 철도 부채 중 공공자금 관리기금에 대한 부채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철도 사업이 특별회계, 어, 철도 사업은 특별회계가 담당을 했던 것으로 제가 알고 있고요. 왜냐하면 일반회계는 그 정부는, 어, 일반회계로 했을 때 수입은 세수, 세금이잖아요. 하지만 철도는 직접 수입이 있죠. 매표를 해서 표를 팔기 때문에. 그래서 특별회계로 관리를 했던 것으로 제가 알고 있고, 어, 특별회계로 부담하는 과정, 특별회계 중에서, 어, 가지고 있는 부채 중에 공공자금관리기금에 대한 부채. 그러니까 철도청이 스스로 만든 부채가 아니라 이제 공공자금관리기금, 연금이나 기금처럼 공공자금을 공공사업자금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에 따라서 발생된 부채는, 어, 운영부채나 시설부채로 주는, 그 다시 부채를, 어, 주는 거는 맞지 않다라는 의미라고 저는 이해를 했습니다. 다음 이 항 부채 포괄 승계. 운영부채는 한국철도공사가, 시설부채는 국가철도공단이, 기타 부채는 일반회계가 포괄하여 승계한다. 네, 그래서 기타 부채 여기에 말했던 이런 부분은 이것을 이제 특별, 특별회계였던 철도공사나 뭐 국가철도공단으로 이관시키는 맞지 않다고 보고 일반회계가 포괄 승계한다라고, 아마 이거는 이제 국, 어, 국가에서 이제 승계한다는 뜻으로 저는 이해를 했습니다. 사망 절차. 철도청장 또는 고속철도건설공단 이사장이 철도부채 인계하고자 하는 때 인계에 관한 서류 작성하여 국토부 장관의 승인을 얻어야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산하고 똑같죠. 다음 인계 시기 및 평가 방법, 평가 기준일, 대통령을 정한다고 되어 있고요. 대통령이 보면 철도부채 인계 시기는 자산하고 똑같이 철도공사의 운영부채 인계받는 시기는 한국철도공사의 설립등기일, 국가철도공단은 이천사 년 일월 일일, 일반회계가 기타 부채 인계받는 시기는 이천사 년 일월 일일로 되어 있고요. 철도부채의 평가 기준일은 인계일의 전일, 철도부채의 평가 가액은 평가 기준의 부채의 장부가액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산 같은 경우에는 아까 여기에서 국유재산법에 정하는 바에 따른다고 한국철도공사에 대해서는 되어 있었는데 어, 부채에 대해서는 그렇게 되어 있지 않죠. 그것은 부채는 자산은 이천오 년 이후에도 어, 이 자산이 철도공사로 계속 이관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 부채 같은 경우에는 이천오 년 이후 철도청이 없어졌는데 철도청에서 발생된 부채를 철도공사에 뭔가 넘기는 상황은, 그러니까 이천오 년 이후에 철도청의 부채가 다시 생기는 상황은 아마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합리적으로 생각했을 때. 그래서 어, 그 내용은 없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자산과 부채의 요 평가 기준과 평가 가액이 한국철도공사에 대해서는 다르다는 거, 예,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이십오 조 고용 승계입니다. 어, 한국철도공사, 국가철도공단은 철도청 직원 중 공무원 신분 계속 유지하는 자를 제외하고 포괄 승계한다. 예, 당시 아마 어, 공무원에 계속 남고 싶다고 한 사람들은 아마 다른 부서처럼 뭐 너, 이게 이, 이제 이동하거나 했을 것이고, 어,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한국철도공사나 국가철도공단으로, 어, 이관했, 그, 저, 저, 승계했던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어, 국가는 고용이 승계된 자에 대해서는 급여나 퇴직급여에서 불이익이 발생하지 않도록 필요한 조치를 해야 한다고 그렇게 명시하고 있습니다.